여기 한 여성이 차에 앉아 자신이 겪은 사건을 재현하고자 합니다.
Like that. I got in the car, jumped in, put the keys in. I just hit my cast. Started the car.
무슨 재밌는 상황을 겪은 듯 웃으며 사건을 재현하는 이 여성은 자신의 아이 세 명이 총을 맞은 사건을 재현하는 중이죠. 그냥 재미로 무심코 지나간 사건을 되돌아보는 시간, 와빌의 그재무지 지금 시작합니다. 이 여성의 이름은 엘리자베스 다이앤. 천구백오십오 년 미국 애리조나주에서 태어난 그녀는 주변 친구들로부터 옛날 옷만 입는 이상한 아이라고 불리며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다이앤의 부모님은 종교적 신념도 강하고 너무나 보수적이었기에 다이앤에게 옛 복식만을 강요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무슨 목 같은 상황인지 그렇게나 종교적 신념이 강하고 보수적인 다이앤의 아버지는 사람들이 없는 곳에선 자신의 친딸 다이앤을 성폭행했다고 합니다. 이런 학대는 다이앤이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끝나게 됐는데 그 결과 다이앤은 이 시점부터 새로운 삶을 살게 됐죠. 금발 머릿결에 새하얀 피부, 그녀는 유행하는 스타일로 몸을 치장한 채 커다란 눈동자로 자신의 매력을 뽐내고 다녔습니다. 때문에 수많은 남학생들은 그녀의 매력에 빠지게 되었고 이때 다이앤은 스티브 다운즈라는 남학생을 만나 모든 일상을 함께했죠. 하지만 즐거운 시간도 잠시 두 사람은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헤어지게 됩니다. 다이앤은 대학을 가고 싶어 했으나 스티브는 해군에 입대하고자 했거든요. 그렇게 하는 수 없이 둘은 각자의 길로 떠났고 다이앤은 결국 대학에 입학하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다이앤은 대학에서 퇴학당합니다. 퇴학 이유는 성적으로 문란했기 때문에. 그렇게 갈 곳이 없어진 다이앤은 어쩔 수 없이 다시 부모님의 품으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간 자유를 맛봤던 다이앤은 부모님의 보수적 가치관에 적응할 수 없었고 결국 자신의 옛 남자친구였던 스티브에게 찾아가 이 둘은 결혼을 하게 되죠. 어린 시절 고통받던 여성이 십 대 때 만난 남자친구를 통해 사랑을 배우고 서로 각자의 길을 존중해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 결혼까지 가게 된 상황. 이게 로맨스 드라마가 아니면 뭐겠어요? 그런데 이 드라마의 장르는 스릴러였습니다. 결혼은 현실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연애 때 모든 것이 사랑스럽고 아름답기만 했는데 막상 결혼을 하게 되니 희로애락이 모두 있다는 것이죠. 다이앤 또한 뒤늦게 깨닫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스티브가 사실은 자신의 아버지처럼 무척이나 강압적이고 보수적인 인간이라는 것을.
그녀는 스티브에게 사랑을 받긴커녕 매일같이 식사 준비를 하는 식모에 불과했고 다이앤은 매일같이 외로움을 느꼈죠. 그래서일까 그녀는 임신을 서두릅니다. 그렇게 천구백칠십사 년엔 크리스티를, 천구백칠십육 년엔 셰릴을, 천구백칠십구 년엔 다니엘을 출산하죠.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스티브는 둘째인 셰릴이 태어난 후 정관수술을 받았는데 다이앤은 셋째를 임신, 출산했던 것이죠. 다시 말해 셋째 다니엘은 다이앤이 바람피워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이에 스티브는 엄청난 배신감을 느꼈고 앞서 태어난 크리스티, 셰릴 모두 자신의 아이가 아닐 수 있다 생각한 것인지 천구백팔십 년 아이들을 모두 다이앤에게 보내버리곤 이혼을 합니다. 그렇게 다이앤은 또 어쩔 수 없이 부모님 댁에 지내면서 홀로 세 명의 아이를 양육해야 했죠. 그리고 사건이 발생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십구일 한 여인이 비틀거리며 차에서 내렸고 그녀는 연신 의사를 불러댔습니다. 그녀의 왼팔에는 총상이 있었고 차에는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세 명의 아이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은 바로 다이앤과 그녀의 세 아이들이었습니다. 병원 의사들은 황급히 이 네 사람을 치료하기 시작했고 다행히도 엄마 다이앤과 첫째 크리스티, 막내 다니엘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둘째 셰릴은 운명을 달리했죠. 여성과 세 명의 아이가 총격을 당한 사건. 이에 경찰은 곧바로 수사에 착수했고 다이앤은 당시 상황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저는 아이들을 태우고 도로를 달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머리가 덥수룩한 남성이 차를 세웠죠. 저는 그에게 무슨 일이냐 물었고 그 사람은 답했어요. 네 차를 내놔. 이어진 다이앤의 증언에 따르면 다이앤은 남성의 요구를 거절했대요. 이에 화가 난 남성이 운전석 쪽으로 밀고 들어와 권총을 쏘기 시작했고 너무 놀란 다이앤은 그를 차 밖으로 밀어낸 뒤 곧장 병원으로 달렸다 했죠. 처음 보는 남성이 협박하는 것도 무서운데 그 남성이 자신은 물론 자식들에게까지 총격을 가한 상황. 그런데 사건을 조사할수록 이상한 것 투성이었습니다. 다이앤은 범인이 운전석 쪽으로 밀고 들어와 가족들에게 권총을 쐈다고 했는데 운전석 쪽에선 그 어떤 화약 잔여물이 발견되지 않았거든요. 게다가 다이앤 또한 왼팔에 총상을 입었으니 운전석 쪽엔 조금이라도 피가 튄 흔적이 있어야 정상인데 그런 느낌의 핏자국이 발견되지 않았죠. 이는 다시 말해 다이앤의 증언과 달리 누군가 차량 밖에서 아이들을 향해 총격을 가했다는 말이었고 다이앤은 운전석에 앉은 채 총을 맞은 것이 아닌 차량 밖에서 총격을 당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조사해도 괴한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없었어요. 범행 도구든 족적이든 이후 행적이든 뭐 하나 뚜렷한 게 없었죠. 이런 상황 속에 피해자 다이앤의 행동까지 이상했습니다. 그녀는 사건을 재현하는 것을 무슨 놀이하는 것 마냥 즐거워했고 차에 앉아 차분히 머리를 정리하는 등 아이 잃은 엄마의 모습으로 생각하기엔 쉽게 납득할 수 없는 행동을 계속해서 보여줬거든요. 이에 경찰은 정체 모를 괴한은 물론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까지 집중조사하기 시작했죠. 그 순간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탄약이 이십이 구경이지 않습니까? 비교를 해봐야 알겠지만 다이앤의 집에서도 이십이 구경 탄약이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수상한 다이어리란 편지가 발견됐는데 다이앤에게 남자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부터 사건은 가장자리가 채워진 퍼즐처럼 하나둘씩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경찰은 다이앤의 집에서 발견된 이십이 구경 탄약부터 조사합니다. 그 결과 범행에 사용된 탄약과 다이앤의 집에 있던 탄약의 특징이 같음을 확인하죠. 때문에 범행에 사용된 권총만 찾으면 됐는데 아무리 찾아도 발견되질 않아요. 이때 다이앤의 집에서 발견된 다이어리가 큰 도움이 되죠. 제 아버지가 이번에 우체국장이 되셨어요. 아버지의 딸인 걸 알면 저는 더 나은 대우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은 내게 자꾸 다른 남자를 찾으라 하지만 나는 여전히 당신을 내 가장 친한 친구이자 연인으로 생각해요. 당신 아내가 당신에게 아이들은 짐이 될 거라고 말했다는 게 슬프네요. 다이앤이 사모하던 다이어리 속 유부남은 우체국 직원 로버트였습니다. 때문에 경찰은 다이앤의 전 남편인 스티브와 다이앤의 다이어리 속 남자인 로버트를 찾아가죠. 뭐 좀 여쭤보려고요. 다이앤의 집에서 이십이 구경 탄약이 발견됐는데 다이앤의 말로는 자신은 권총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인가요? 네? 그녀는 저랑 헤어지고 이사할 때 총을 챙겨갔어요. 예전 일이긴 하지만 차 트렁크에 버젓이 권총이 있던걸요. 총이 없을 리가 없어요. 증언 확보. 비록 발견되진 않았지만 다이앤에게 권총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경찰. 하지만 정작 범행 도구로 사용된 권총이 발견되질 않았기에 경찰은 좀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그때 병원에서 연락이 오죠. 크리스티가 뭔가 기억한 것 같아요. 총격 사건 이후 다이앤의 첫째 딸 크리스티는 심각한 뇌졸중으로 인해 언어장애가 왔는데 수개월간의 치료 끝에 자신이 기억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된 것이죠. 조사에 응해줘서 고마워요, 크리스티. 그냥 그날 봤던 걸 말해주면 돼요. 대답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고요. 그날 총을 가진 남자를 봤나요? 아니요. 우릴 쏜 건 엄마였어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다이앤은 누군가로부터 집중받고 사랑받는 걸 너무나 원했던 것 같대요. 게다가 체포되기 전 다이앤은 자신이 경찰에게 의심받고 있다는 것을 알았죠. 때문에 그녀는 이 모두를 해결하고자 티비 인터뷰에 적극적으로 나서선 자신은 범인이 아니라고 매번 주장했어요. 그래서일까 일부 시청자들은 슬픈 사연을 가진 아름다운 외모의 다이앤을 보며 연민과 동정을 느꼈고 그녀를 옹호하는 여론이 생기기도 했죠. 하지만 천구백팔십사 년 재판 결과 다이앤 다운즈는 종신형에 추가로 오십 년형을 받게 돼요. 그런데 그녀는 천구백팔십칠 년엔 탈옥을 시도하기도 했고 이천팔 년과 이천십 년엔 가석방 신청을 했다가 기각된 적이 있는 등 여전히 무죄를 주장하고 있다고 하네요. 나는 내 자식을 쏜 적이 없다. 지금까지 와빌의 그재무지였습니다.